우리는 계속해서 더 원합니다. 더 많이 벌고, 더 많이 인정받고, 더 많이 사랑받고 싶어서 달리고 쌓고 비교하고 그렇게 사는 게 당연한 줄 압니다. 그런데 문득 멈춰 설 때마다 묻게 됩니다. 왜 이렇게 허전하지? 대체 언제쯤 만족할 수 있을까? 노자는 말합니다. 많이 쌓으면 반드시 잃는다. 탑을 너무 높이 쌓으면 무너질 때 다 잃는 것처럼요. 지족자부, 만족을 아는 자가 진짜 부자라고 했습니다. 욕심은 세 단계를 거쳐 우리를 무너뜨립니다. 첫째, 사람을 잃습니다. 더 갖기 위해 관계를 이용하고 소중한 사람마저 밀어냅니다. 둘째, 마음이 비어갑니다. 갖고 나면 허전하고 또 갖고 나면 또 공허합니다. 이게 다가 아닐 거야. 그렇게 욕심은 계속 자랍니다. 셋째, 결국 자신까지 잃습니다. 너무 높이 오른 사람은 무너질 때 더 크게 부서지니까요. 노자는 말합니다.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지만 만물을 이롭게 한다. 억지로 쥐려 하지 말고 자연스럽게 흘러가라. 무리하지 않고 부드럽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. 그게 무위자연의 지혜입니다. 진짜 부자는 가진 걸 세는 사람이 아니라 지금에 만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. 더 채우려 하기보다 지금을 알아차리세요. 그 순간 삶은 가벼워지고 마음은 평화로워집니다.